부다페스트 왔습니다. 여기 헝가리 좋습니다. Information에서 제 호텔 정보를 주고 얼마 딱 책정해서 영수증을 딱 줘요. 그거 가지고 택시를 타면 그만큼만 내면 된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저는 이십구 유로, 시간은 한 대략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사이 안전하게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 불빛이 점점 밝아지는 거 보니까 중심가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부다페스트.
Hello.
Yeah, hello.
Hi.
Yes. 기다리면 또 시간 걸리니까 내가 가지 뭐 그냥. 사 점 오 포인트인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안 돼! 반대로 해야 되나? Insert, remove, insert, remove. 야, 야, 씨. 여긴 꽂았다가 다시 빼야 됩니다, 여긴. 오케이. 오, 아담하네. 좋아, 좋아. 아, 제발 욕조, 오케이! 욕조 있습니다. 발코니 있어요. 음. 오, 다 연결돼 있네. I, uh, I want to pay uh, euro. Can I? Euro. No?
Uh, yes, maybe.
Maybe.
Yeah.
유로 계산 안 되면 어떡하지? 밥만 먹는데. Sure? 오, oh my god. 지금 줬어요, 저기. 이거 서비스, 서비스. Thank you, thank you guys. Thank you. 부다페스트, nice. <laughs> 아침 볼게요. 어.
<laughs> Thank you.
Thank you. 여기가 제가 묵고 있는 호텔이고요. 여기 호텔 바로 옆에 이렇게 빵집이 있어요. Hey, look at it. Who is this? Who are you?
I, I, I don't know.
<laughs> You don't know. Who are you?
I also don't know.
You don't know.
We don't know. We don't know who we are.
<laughs> I need a Hungary currency.
Hungary?
Yes, Hungary money.
Currency? You need money.
Yeah, currency.
We cannot exchange.
Oh, really?
Yes, unfortunately.
How can?
So from the hotel to the right, and then...
Hmm? Thank you.
Of course, welcome.
<laughs> Yes.
It was my pleasure.
Uh, can I take it?
Of course, for sure.
Yeah, thank you.
That's yours. Thank you.
Bank 찾았습니다. 오, 자동문이에요. Reception here. Push. 그리고 Hey, how are you? 아, 이거 sorry라고 하는데 여기서 못 바꾼대요. 어디서 바꾸냐고 했더니 모른대. Hey, puppy, 그거. 음, 아이고 아이고 귀엽다. 주인 따라가야지. <laughs> 아이고. 베트남 분들 아침 일찍 지금 열 시 정도 됐는데 오픈했네요. 아, order here or can I sit after the order? Thank you. 제가 숙소에서 내려와서 지금 바람 좀 쐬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들렸던 알티잔이라는 빵집 있는데 줄 서 있어요. 지금 보세요. 그냥 가. 배고파. <laughs> 가봅시다. <laughs> 한국 외상 문화가 있는데 여기도 통한지 봅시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자리 날 것 같아.
에?
자리가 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 주신대. 부다페스트 와가지고 은행 갔는데 은행, 여기 은행도 해결이 안 되네.
아, 여기는 아이디가 거의 없는데?
예, 그럼 뭐 send 해줘야지 뭐. 꽃살 먹어야죠. 제일 비싼 거. 얼마인지 내가 모르겠고. 진갈비 꽃살하고 갈비살, 늑간살 이거 맛있어요. 아, I, I order to 진갈비 꽃살 one and 갈비살, 늑간살 one.
Mm-hmm. Mm-hmm.
No, no, no. 막걸리 is better. Two butter.
Tomorrow?
Yes.
Okay.
This is my limit. <laughs> Yes? Thank you for today. Thank you. That's it.
That's all?
이렇게 싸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다라. 베풀어 주신 그 친절에 대해서 제가 잊지 않을 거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외상 감사합니다. 아, 뭔지 많네. 음, 맛있다. 먼 이국 타지에서 외상으로 만찬을 먹습니다, 제가.
자, 식사 너무 맛있게 했고요. 제가 일부러 좀 음식을 많이 시켰는데 남은 거는 제가 싸가서 내일 식사로 먹겠습니다. 오늘 음식값이 유로로 환산해봤어요. 제가 육만 삼천백사십 포린트, 헝가리 포린트가 나왔고요. 유로로 환산하니까 백오십사 유로 정도 나왔는데 이래저래 해서 죄송스럽다고 백칠십 유로 보내드린다고 했습니다. 사장님 오늘 너무 감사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